첫 줄에 보면 when trying은 분사인데요. 여기에는 they are 정도 빠져있다 봐도 됩니다. When they are 주어가 cultures니까. 아니면 그냥 아예 when they try로 바꿔도 상관없어요. 포인트는 tried가 되면 틀리죠. 이 아래 보면 얘도 분사죠. 앞에 있는 얘를 꾸미는 건데 자동사 처리된 거니까 acting on pp 쓰면 안 되고 얘는 who act 이렇게 바꿔도 똑같습니다. 앞에 시작인 no로 시작됐기 때문에 동사에다 부정 처리하지 않습니다. 요놈 자체가 동사를 부정하니까. 그리고 result는 자동사예요. 절대로 수동태가 안 됩니다. From은 발생되다고요. Result in한 발생시키다라 요 전치사도 바꾸면 다 틀리죠. Many 다음에 복수명사를 썼고 그 아래 보면 the Canadian Inuit 이게 the 플러스 형용사로 복수명사를 말하기 때문에 복수동사를 썼죠. Even though란 접속사는 뭐에도 불구하고고 전치사인 despite나 in spite of로 바꾸면 안 되고 마찬가지로 또 마찬가지는 아니지만 as though는 마치 뭐뭐처럼이란 접속사이기 때문에 절대 바꾸면 안 됩니다. 의미가 완전 다르죠. No more than이라는 건 only라는 의미고요. 이렇게 앞에 숫자가 있고 끝나면 s 붙이지 않습니다. 24,000. 그 다음에 이 아래 보면 마찬가지로 the 플러스 형용사니까 복수명사 occupy. 여긴 주격관대 which랑 be동사 is가 생략돼 있어요. 이 영토를 꾸미는 거고 계속적 용법인 거죠. Removed, ing 쓰면 틀리고 요 놈은 서술형으로 완전 좋습니다. If 주어 were to 동사 그 다음 우슈쿠마 원형이기 때문에 가정법인데 were to라는 건 혹시라도예요. 그래서 얘를 should로 바꿔도 상관없어요. If cross-cultural contact should become 해도 괜찮고 if를 생략하면 도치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were 요놈 주어죠. 주어 to become 아니면 should 주어 become 요 앞절 if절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는 이렇게 전환해도 똑같습니다. 서술형으로 완전 쌉 가능. 괜찮죠, 이거 아주. 그 다음에 distinct cultural groups가 주어기 때문에 do not persist 이렇게 동사죠. 그리고 아래 보면 where이란 관계부사 뒤에 완전해요. Come, come 자동사니까. 얘는 in which로 바꿔도 되고 which만 쓸 거면 in을 제일 뒤로 돌리면 되죠, 여기로. 그다음 come과 pursue가 병렬 이룹니다. 어법은 완전 가능하고 서술형도 좋아요. 내용 한번 볼게요. 시도할 때, 유지하려고 시도할 때요. 독립적인 민족 정신을, ethos. 문화는 직면합니다. 문제인데요. 결정적인 질량, 즉 임계 질량이라고 하는데 어떤 수가 넘어가면 변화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교실이 20명 앉을 수 있는데 21명이 오는 게 그게 임계치거든요. 넘어선 거죠.
그래서 그런 문제에 직면한대. 민족 정신을 유지하려고 할 때. 어떠한 한 명의 개인도요, 스스로 행동하는 개인은 민족 정신을 만들 수는 없죠. 한 명이 만드는 건 아니래. 오히려 앞에 부정 여기 있었지, no. 오히려 민족 정신은 나오는 거야. 상호 의존적인 행위에서 많은 개인들의. 그러니까 요 놈은 삽입으로 내도 완전 좋습니다. 완전 좋아요. 엄청 좋아요. 자, 이러한 모음, 군집, 요 민족 정신 말하는 거죠. 만들어진 의미의 이러한 모음은 요구할 수도 있죠. 어느 정도 고립, insulation 단열이라는 뜻이 있는데 고립입니다. 더 크고, 그러니까 단절로 봐도 되겠다. 단절. 어느 정도 단절을 요구해요. 더 크고 더 부자인 외부의, 더 풍요로운 외부의 힘으로부터의 단절을 요구한대. 민족정신이라는 건. 하고 예시가 시작돼요. 캐나다 이누이트 부족은요, 유지하죠. 그들 자신의 민족정신을, 이누이트족. 뭐에도 불구하고 그 이누이트족들의 수가 단지 24,000명 정도임에도 불구하고요. 이거 동사로 쓴 겁니다. 넘버. 그 부족은 해냈어요. 이러한 feat, 업적을요. 조합을 통해서요. 거래, 그러니까 무역인 거죠. 그들의 삶의 방식을 지지하기 위한 거래와 지리적인 고립의 조합을 통해서 이러한 걸 이뤄냈대. 즉 민족정신 지켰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누이트족은요, 차지하죠. 멀리 있는 영토를 차지하고 있어요. 얘는 분리되어 있는 건데 주요한 인구의 중심지로부터 캐나다에. 만약 문화 교차 간의 접촉이 혹시나 충분히 밀접했다면 이누이트의 민족 정신은 사라졌을 거예요. 자동사죠. 수동태가 안 됩니다. 뚜렷한 문화적 집단은요, 비슷한 사이즈에 장기적으로는 지속할 수가 없어요. 도심지에서 토론토 캐나다에, 그러니까 여기가 어디냐면 중요한 인구 밀집 지역이지. 그들이, 이 그들이라는 건 요 특별한 독특한 문화 그룹입니다. 접촉하게 되는 많은 외부의 영향들과 그리고 추구하게 되는 본질적으로는 서양의 경로를 그들 삶에서. 크게 한번 정리해 볼게. 독립적인 민족 정신을 유지할 때 이 문화는 임계 질량이라는 문제를 직면하게 되는데 한 명이 민족 정신을 만드는 건 아니지. 민족 정신이라는 건 다수의 다수의 개인들에 의한 상호 활동에서 나오는 거잖아. 이렇게 만들어진 의미의 모음은 단절을 요구할 수도 있어. 더 큰 외부의 힘으로부터. 하고 예시가 시작돼. 캐나다 이누이트는 자신만의 민족 정신을 유지하거든. 수가 적은데도. 이렇게 해낸 건 바로 거래와 지리적인 고립의 조합을 사용해서 해냈대. 지리적인 고립은 뭐냐면 얘네들이 멀리 떨어져 있어요. 주요 인구 중심지에서 캐나다에. 만약 문화 사이의 접촉이 충분히 밀접했다면 민족정신이 사라졌겠죠. 그러니까 단절이 돼 있기 때문에 민족정신이 유지됐다는 거죠.
뚜렷한 문화적 그룹의 비슷한 규모. 장기적으로는 민족정신 이런 거, 뚜렷한 문화적 그룹은 유지가 될 수가 없지. 토론토 같은 데에서는 접촉도 많고요. 그 다음 서양의 경로를 추구할 땐 민족정신이 사라진답니다. 그러니까 주제문은 이거죠. 외부의 힘으로부터 어느 정도 단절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민족정신을 지키는 거고, 삽입 완전 좋고, 뭐 대입학 유형은 다 가능하겠죠. 어법, 서술형 모두 좋습니다. 수고했습니다.